할렐루야. 오늘 주님이 주시는 은혜가 하루의 힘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이 피난길에 올랐을 때에 후새와 같이 좋은 사람들만 함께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본문처럼 다윗의 마음을 어렵게 하는 사람들도 있었더라고요. 우리 오늘 생각해 볼 것은 우리가 고난을 당하며 내 주변에 누가 참된 친구인지가 드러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고난의 때에 내 곁을 잘 지켜주는 진정한 친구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고난이 오고 어려운 일을 맞으면 내 곁을 조용히 떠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고난이라고 하는 것이, 역경이라고 하는 것이 내 참된 친구가 누구인지를 정돈해 주는 계기도 되는 것만 같더라고요. 내가 성공하고 내가 좋을 때에는 모두가 친구같고 내게 잘해주는 것 같지만 또 어려운 일을 만나면요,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떠나기도 하고 또 오히려 우리의 마음을 힘들게도 하고, 그래서 진짜 내 친구가 누구인지 알게 되는 경우들이 있지 않습니까? 결국에 진짜 친구는 누구인가? 어려울 때 내 곁에 함께하는 사람이 진정한 친구다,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이다 생각하는 거예요. 씁쓸하기도 하고 속상하기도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내 마음대로 사람의 마음이 그렇게 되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오늘 다윗을 살펴보면서 지금까지 다윗이 경험해보지 못했던 어려운 처지에 놓이게 됩니다. 사랑하는 아들 압살롬에게 배반을 당하고 또 왕의 자리에서 쫓겨나 피난길에 오르게 되죠. 이 피난길에 오를 때에 후새와 같이 자기의 목숨을 걸고 다윗의 곁을 지켜주고 도와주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그 후새를 가리켜서 다윗의 친구다. 우리 어제 묵상하지 않았습니까? 다윗의 진정한 친구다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어려울 때 다윗의 곁을 지켜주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반면에 다윗이 힘을 잃게 되자 이때다 싶어서 다윗을 저주하는 사람들도 일어났고 또 다윗을 이용하려는 사람들도 있었던 거예요. 오늘 우리 본문에서 보게 되는 사람들입니다. 저는 말씀을 다 묵상하고 나서 기도하게 되는 것은 우리 빛의교회 성도님들에게 어려운 때 곁을 지켜주는 진짜 친구들, 하나님의 사람들이 여러분 곁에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원합니다. 그리고 고난을 맞을 때에 우리 빛의교회 식구도 여러분의 마음을 잘 지켜나가서 내가 고난의 때에 성숙하게 대처하고 성숙하게 반응하는 것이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거룩한 성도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해 보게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어제과는 좀 상반되게 다윗을 저주하고 다윗의 이 어려운 때를 이용하려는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다윗을 통해서 배워야 될 지혜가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우리도 다윗처럼 성숙한 하나님의 백성들로 이렇게 성장해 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오늘 말씀을 통해 배우게 되는 것은 우리가 고난의 때에 어리석은 판단을 해서는 안 된다. 오히려 고난의 때에 더 분별력 있게, 더 신중하게 그 고난의 시간을 보낼 줄 아는 성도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처음 등장하는 사람은 시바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므비보셋의 종이었습니다. 우리 1절과 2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마루턱을 조금 지나니 므비보셋의 종 시바가 안장지은 두 나귀에 떡 200개와 건포도 100송이와 여름과일 100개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싣고 다윗을 맞는지라. 왕이 시바에게 이르되 네가 무슨 뜻으로 이것을 가져왔느냐 하니 시바가 이르되 나귀는 왕의 가족들이 타게 하고 떡과 과일은 청년들이 먹게 하고 포도주는 들에서 피곤한 자들에게 마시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다윗이 피난길에 올라 마루턱을 지나가게 될 때에 므비보셋의 종이었던 시바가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시바가 빈손으로 온 것이 아니라 나귀들의 등에 떡과 건포도, 과일, 포도주 같은 것들 잔뜩 싣고 와서 다윗을 맞이했더라고 하는 거예요. 이 다윗이 물건이 무엇이냐 묻자 시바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나귀에는 왕의 가족들이 타서 편안하게 피신을 가시고 나귀 등에 짊어지고 온 건포도 또 떡, 포도주 같은 것들은 여기 청년들에게, 군사들에게, 고단한 사람에게 나눠주셔서 이 피난길을 편안히 가십시오. 그래서 준비했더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다윗의 마음이 얼마나 좋았을까요? 위로가 되었겠죠. 큰 감동을 받았겠죠. 우리가 삶이 어려울 때 이렇게 누군가 도와주는 사람을 만나면 마음이 열리게 됩니다. 감동을 받게 됩니다. 그 사람을 더 신뢰하게 되죠. 그런데 사실 이 시바의 이런 친절, 이런 모습은 위장된 친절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간파해야만 합니다. 다윗이 시바에게 묻습니다. 내가 이 귀한 것 가져와서 너무나 고마운데 정작 너의 주인인 므비보셋은 어디 있냐? 이렇게 물어보게 된 거예요. 우리가 먼저 좀 정리를 해보게 되면은 므비보셋은 사울의 아들인 요나단의 아들이었어요. 사울 가문의 직계 손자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시바는 누구였는가? 본래는 사울의 종이었는데 이제 여러 가지 상황을 겪으면서 사울이 죽고 난 다음에 다윗이 므비보셋의 종으로 이렇게 보낸 사람이 시바예요. 이 시바는 므비보셋을 지켜야만 하는 그 집의 집사 같은 사람이에요. 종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에 시바가 나귀의 물건들을 싣고 오자 다윗은 자연스럽게 묻게 됩니다. 이거 너가 가지고 온 거냐? 아니면 므비보셋이 보낸 것이냐? 그런데 이때 시바의 대답이 이렇습니다. 우리 3절 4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왕이 이르되 내 주인의 아들이 어디 있느냐 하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예루살렘에 있는데 그가 말하기를 이스라엘 족속이 오늘 내 아버지의 내게 돌리리라 하는지라.
나라를 하나이다
왕이 시바에게 이르되 므비보셋에게 있는 것이 다 내 것이니라 하니라. 시바가 이르되 내가 절하나이다. 내 주 왕이여 내가 왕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니라. 3절의 말씀 보게 되면은 시바의 대답이 이렇습니다. 므비보셋이 이 전쟁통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왕자를 다시 사울가에 돌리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생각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압살롬과 그의 아버지 다윗과의 내전이 일어난 거잖아요. 이 내전의 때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을 몰아내고 다윗의 아들도 몰아내고 이제 사울가인 나에게 이 나라를 다시 돌아가게 할 것입니다 생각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쫓아 오지 않았습니다. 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쉽게 말하면 다윗을 배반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말씀 읽고 나니 므비보셋이 다윗을 배반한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피난길에 쫓아나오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 시바의 보고였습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상황인 거예요. 배은망덕한 일이 벌어진 것 아니겠습니까? 이에 다윗이 크게 노하게 됩니다. 그래서 4절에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너무나 노한 나머지 므비보셋에게 준 모든 재산을 내가 시바인 너에게 돌리겠다, 이렇게 이야기한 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사실 이 시바의 말은 거짓말이었어요. 모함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므비보셋이 다윗을 배반하지 않았어요. 시바가 다윗의 처지, 다윗의 이 형편을 알고서는 므비보셋을 모함하고 다윗이 므비보셋에게 준 재산을 빼앗으려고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시바라고 하는 종이 못된 사람이에요. 다윗이 압살롬과의 전쟁에서 이 다윗의 마음이 어렵게 됐을 때 다윗을 이용한 거예요. 므비보셋을 이용해 가지고 재산을 증식하려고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할 수 있는가? 다윗이 이 압살롬과의 전쟁을 마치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을 때 다윗이 므비보셋에게 묻습니다. 너 왜 나 피난길에 나오지 않았냐? 물은 거예요. 마땅히 물을 수 있는 이야기죠. 이때 므비보셋의 대답이 어땠는가? 사무엘하 19장 26절 27절 한번 읽어볼게요. 므비보셋의 대답입니다. 시작.
대답하되 내 주 왕이여, 왕의 종인 나는 다리를 절므로 내 나귀의 안장을 지워 그 위에 타고 왕과 함께 가려 하였더니
내 종이 나를 속이고 종이 나를 내 주 왕께 모함하였나이다. 내 주 왕께서는 하나님의 사자와 같으시니 왕의 처분대로 하옵소서. 우리가 알듯이 므비보셋은 양다리를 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혼자서 걸을 수 없는 사람이었어요. 이에 다윗이 피난 간다는 이야기를 듣자 그 다윗을 쫓아가기 위해서 나귀의 안장을 얹어서 따라가려고 했는데 그의 종이었던 시바가 므비보셋을 버리고 간 거예요.
두 다리를 다 절었던 므비보셋은 혼자 다윗을 쫓아갈 수 없었던 겁니다. 나귀에 얹어서 나귀를 타고서라도 다윗을 쫓아가려고 했지만 이 시바라고 하는 종이 못된 마음을 품고서는 므비보셋이 준비한 것을 빼앗아 가지고 다윗에게 간 거예요. 므비보셋을 모함하고 다윗을 이용해 가지고 자기의 재산을 이렇게 므비보셋 재산을 빼앗으려고 했다는 겁니다. 이 시바라고 하는 사람이 못된 사람이에요. 우리가 고난을 만나면 우리를 속이려는 사람들, 우리를 이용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제가 주목하고 싶은 것은 시바의 못된 모습이 아니라 다윗이 이런 시바 앞에서 어떠한 행동을 하는 것이 옳았느냐라고 하는 것, 어떻게 행동하는 것이 지혜로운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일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 거예요. 4절의 말씀을 보면요, 다윗이 너무나 쉽게 시바의 말을 듣고 므비보셋의 재산을 환수해가지고 시바에게 주라는 명령을 하게 됩니다. 시바라는 사람이 못된 사람임에 틀림이 없지만 다윗이 이 그의 속셈을 파악하지 못하고 너무나 쉽게 경고망동하여서 므비보셋의 재산을 빼어서 넘겨주게 되는 것이 이 다윗의 너무나 큰 실수가 아니었는가 생각해 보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어려운 일을 만나게 되면요, 이성을 잃기가 쉽습니다. 쉽게 불안해지고 두려워지고 흥분하게 되고 화가 나는 것 때문에 사리에 맞지 않은 행동을 하기가 쉽다는 거예요. 다윗이 그랬습니다. 시바가 가지고 온 음식 때문에 너무나 쉽게 시바에게 마음이 열리고 시바에게 감동하게 된 거예요. 시바의 말이 무슨 말인지 분별하지 않고 그의 말을 다 믿고 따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시바의 행동은, 시바의 친절은 위장된 친절이었어요. 거짓된 친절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거짓된 친절, 위장된 친절에 다윗이 분별하지 못했어요. 그 마음의 말에 넘어가게 됐다는 거죠. 안타까운 일인 거예요. 다윗이 좀 더 지혜로웠더라면, 다윗이 어려운 때였지만 나를 이용하려고 하고 므비보셋을 이용하려고 했던 그들의 마음을 간파했다면 더 좋았을 것인데 라는 안타까운 마음이 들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빛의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고난을 만나게 되잖아요. 어려운 일을 만나게 되면요, 어쩔 수 없이 우리의 사리 분별하는 것이 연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고난의 때, 어려운 때 맞이하게 되면요, 우리는 그 자리에서 멈춰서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 고난의 때에, 이 어려운 때에 내가 실수하지 않도록 돌다리도 두들겨 보면서 가라 이야기한 것 같이, 우리가 어려운 일을 만나면요, 입술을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어려운 일을 만나면요, 우리가 무엇인가 선택하는 것을 더 조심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들여다보면서 우리 빛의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어려운 일을 만나고 힘든 일을 만나면 오히려 한 번 더 멈춰서고 한 번 더 입술을 조심하면서 여러분 실수하지 않도록 잘 분별하여서 사리를 따질 줄 알 수 있는 그런 지혜로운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또 말씀을 통해 배우게 되는 건 고난의 때를 만나면요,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점검하고 자기 자신을 성찰할 줄 아는 성도님들이 되어야 된다. 오늘 성경은 그것을 또 가르쳐주고 있어요. 두 번째 등장하는 사람이 누구인가? 시므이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5절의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5절입니다. 시작.
다윗 왕이 바후림에 이르매 거기서 사울의 친족 한 사람이 나오니 게라의 아들이요 이름은 시므이라. 그가 나오면서 계속하여 저주하고.
먼저는 시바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하고 두 번째는 시므이라는 사람이 등장하게 됩니다. 이 두 사람의 공통점이 뭘까요? 시자로 시작합니다. 비슷한 사람은 아니고 전혀 다른 사람인데, 시므이는 어떤 사람인가 하면요, 사울 가문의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윗이 나루터에 도착한 것을 보면 아마 강 건너편에 서서 다윗의 손이 미치지 않는 곳에 나타나 가지고 다윗을 저주하기 시작한 겁니다. 이 시므이란 사람도 시바 못지않게 악한 사람이에요. 일단 다윗이 힘을 가졌을 때는, 즉 이스라엘의 왕이 되고 여러 정복 전쟁을 통해서 최고의 힘을 가졌을 때는 이 시므이란 사람은 다윗에게 한마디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쥐죽은 듯 조용히 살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다윗이 자기 아들 압살롬에게 쫓겨나서 피난 행렬에 이르렀다 소식을 듣게 되자 쏜살같이 달려나와서 강 건너편에 서가지고 멀리서 바라보면서 다윗에게 소리질러서 욕하고 있는 거예요. 저주하고 있는 모습 아니겠습니까? 이 시므이라고 하는 사람도 못된 사람이죠. 참 얄팍한 사람인 거예요. 안타까운 모습인 거죠. 이 시므이가 어떻게 다윗을 저주하고 있는가? 우리 7절 8절 읽어볼까요? 시작. 시므이가 저주하는 가운데
이와 같이 말하니라. 피를 흘린 자여 사악한 자여 가거라 가거라. 사울의 족속의 모든 피를 여호와께서 내게로 돌리셨도다. 그를 이어서 내가 왕이 되었으나 여호와께서 나라를 내 아들 압살롬의 손에 넘기셨도다.
보라, 너는 피를 흘린 자이므로 화를 자초하였느니라 하는지라. 다윗이 이 모든 것의 원인이다. 내가 아들에게 이렇게 반란을 당해가지고 쫓겨나게 되는 거, 그거 다 너가 뿌린 대로 거두는 것이다. 얼마나 다윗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말입니까? 너 아들에게 배반당한 거 너가 뿌린 대로 거두는 거야. 너가 많은 사람을 죽였으니까는 너도 그렇게 당하게 되는 것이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오늘 시므이는 자신이 하나님이 된 것인 마냥 여호와의 이름을 가지고 다윗을 저주했다. 그렇게 8절에 나와 있어요. 여호와께서 내게로 돌리셨도다. 하나님께서 하신 건 아닙니다.
이거 시므이가 오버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 생각대로 하나님의 뜻인 마냥 욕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사람 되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이 되고 내가 판단자가 되고 내가 심판자가 되어서 너 하나님 앞에 심판받는 거야. 너 하나님 앞에 저주받는 거야. 그거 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거야. 이거 하나님 앞에 엄청나게 큰 실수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행한 것이 아닌데 하나님이 한 것처럼 내가 모든 것을 다 아는 것처럼 말하는 거, 이거 시므이가 참 크게 하나님 앞에 큰 실수를 하게 되는 것이다 이야기하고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오늘 시므이의 저주가 참 안타깝고 독한 저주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이 저주를 들은 다윗의 태도가 너무나 놀랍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귀감이 됩니다. 몇 가지로 나눠서 다윗의 태도를 살펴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요, 저주하는 시므이를 다윗가 용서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냥 죽이지 않았습니다. 얼마든지 다윗의 군사들을 보내서 죽일 수 있었는데 죽이지 않았습니다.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는요 제2군대 장관쯤 되는 사람이에요. 요압의 동생이죠. 아비새가 이야기합니다. 가서 내가 저 사람을 죽이겠습니다. 여러분, 다윗 곁에 있는 용사라면요 마땅히 그런 말이 나올 법한 것이죠. 가서 내가 단칼에 죽이겠습니다. 명령만 하십시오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다윗의 태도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흥분한 시므이에 비해서 다윗은 매우 차분하게 대처하고 있습니다. 백발의 다윗이 어른이긴 어른인 것이에요. 자신을 저주하는 사람들을 용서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다윗의 큰 그릇, 다윗이 보여준 성숙한 성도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시므이가 자신을 욕했지만 시므이의 욕을 용서해 줍니다. 시므이의 말을 다 듣고 그를 죽이지 말고 내버려둬라, 용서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이런 저주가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은 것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비록 시므이가 내 마음을 아프게 하고 나에게 독한 저주를 내쏟고 있지만 어쩌면 저 시므이의 말처럼 이 모든 고난과 역경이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은 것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고 그 저주를 있는 것 그대로 다 받아들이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우리 9절과 10절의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9절 10절 시작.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왕께 여짜오되 이 죽은 개가 어찌 내 주 왕을 저주하리이까? 청하건대 내가 건너가서 그의 머리를 베게 하소서 하니,
왕이 이르되 스루야의 아들들아, 내가 너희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그가 저주하는 것은 여호와께서 그에게 다윗을 저주하라 하심이니 내가 어찌 그리하였느냐 할 자가
누구겠느냐. 다윗의 놀라운 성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시므이의 저주를 그냥 온몸으로 다 받아들입니다.
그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을 수도 있는 것 아니냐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시키신 것일 수도 있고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지 않은 것일 수도 있는데, 만약 그 모든 저주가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은 것이라면 내가 그것을 피해서는 안 된다. 내가 그 저주를 일단 받아들이고 가만히 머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일 수 있겠다 생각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저는 다윗이 참 귀한 것 같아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아, 하나님이 다윗을 이제 건져주시겠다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사실 전체적인 큰 맥락을 놓고 보게 되면은 다윗의 밧세바 사건에서부터 이 일이 쭉 시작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다윗의 왕권이 어떻게 회복됐는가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다윗이 큰 실수를 범했지만 그 큰 실수에 대한 대가를 어떻게 치르고 그 모든 고난을 다 겪고 나서 이스라엘의 왕권으로서 다시 회복되어서 다윗의 나라가 하나님의 약속대로 영원합니다라는 큰 그림을 사무엘하 기자가 보여주고 있는 거거든요. 다윗이 너무나 하나님 앞에 큰 실수, 죄를 범했지만 그 모든 것들을 다 달게 받았습니다를 보여주고 있는 이야기예요. 다윗이 시므이의 저주를 온몸으로 다 받습니다. 우리는 어려운 일을 만나게 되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가장 먼저 그 고난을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그 고난의 원인을 다른 데서 찾으려고 합니다. 쉽게 말하면 변명거리를 찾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몸이 아픈 것은, 내가 이렇게 고난을 당하는 것은, 내가 이렇게 어려운 일을 당한 것은 그 원인을 내 안에서부터 찾기보다는 자꾸 변명거리를 찾는 거예요. 내가 그 사람 때문에 어려움을 당했지. 내가 그 사람 때문에 우리 교회가 어려운 거야. 자꾸 변명거리를 찾는데 오늘 다윗은 변명거리를 찾지 않습니다. 그 모든 것이 나로부터 말미암았다고 생각하고 내가 그 모든 것을 책임지겠습니다. 내가 그 모든 것을 받아들이겠습니다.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윗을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다윗이 고난을 받아들이는 태도가 하나님 보시기에 성숙하고 아름답기 때문에 하나님은 다윗을 일으켜 세워줄 것이 분명하다. 오늘 말씀을 통해 확인하게 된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오늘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실지도 모릅니다 라고 말해요. 11절과 12절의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또 다윗이 아비새와 모든 신하들에게 이르되 내 몸에서 난 아들도 내 생명을 해하려 하거든 하물며 이 베냐민 사람이랴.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것이니 그가 저주하게 버려두라. 혹시 여호와께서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니 오늘 그 저주 때문에 여호와께서 선으로 내게 갚아 주시리라 하고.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다윗의 모습이 어떻게 보면 초라해 보일지 모르지만 그러나 다윗은 인생의 가장 밑바닥에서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내 아들도 나를 이렇게 힘들게 나를 배반하고 나를 죽이려고 했는데 내 자식이 아닌 내 가족이 아닌 시므이의 마음은 어떻겠냐. 내가 이렇게 고난을 당하는 것, 내가 인생의 밑바닥에 있어서 이런 저주를 받는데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감찰하시고 내가 저주를 있는 마음 있는 것 다 받아들인다면 다시 나를 일으켜 세우시지 않겠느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요. 사랑하는 빛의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려운 일을 당하잖아요. 그 어려운 일을 당할 때에 자꾸 사람을 보고 또 자꾸 무엇인가 내가 그 문제를 억울함을 풀어가려고 하면은 그냥 고작 내가 풀어가는 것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근데 내 인생의 밑바닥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내가 이 밑바닥에 던져졌으니 하나님 나를 건져주십시오라고 고백하면 그때 하나님의 손이 나를 건져주시게 되는 거예요. 전 우리 빛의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려운 일을 당하고 힘든 일을 당할 수 있습니다. 당하기도 합니다. 살다 보면 다 그런 일을 겪게 되는데 인생의 밑바닥에 던져졌을 때에 이런 낙심하지 마시고 그 밑바닥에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을 바람으로 하나님이 여러분을 건지시는 것을 경험할 줄 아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모든 고난의 시간들이 오늘 마지막 절에 보면요, 얼마나 다윗이 고단했는지가 잘 나와 있어요. 14절 말씀 한 절 읽고 마칠게요. 읽어보겠습니다. 14절 시작. 왕과 그와 함께 있는 백성들이 다 피곤하여 한 곳에 이르러 거기서 쉬니라. 압살롬에게서부터 피신 나온 것도 너무너무 힘들었는데 가던 길에 시바를 만나고 시므이를 만나고 그 시므이와 함께 몸부림치셨던 그 모든 것들이 다윗에게 너무나 고단한 시간이 됐다는 거예요. 다윗뿐만 아니라 다윗과 함께한 모든 신하들까지도 너무너무 고단해서 그곳에 이르러서 쉬게 됐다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이 피난의 시간들이 다윗에게 힘들었는지를 정말 단적으로 보여주는 한 절의 말씀이에요. 그런데 다윗이 잘 참았습니다. 다윗이 잘 견뎠습니다. 우리 빛의교회 식구들도 고난의 때에 잘 참고 잘 견뎌서 하나님의 은혜로 일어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 새벽이지만 옆 사람에게 한번 그렇게 축복하면 좋겠습니다. 힘들지요? 잘 참았습니다.
<laughs> 잘 참았습니다. 말씀을 정돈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고난을 만나고 힘든 일을 만나면 그 고난의 때에 더 성장하고 성숙하는 사람이 있고 그 고난의 때에 더 초라해지고 힘들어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고난의 때 정말 다윗을 쫓아와 도운 사람도 있지만 오히려 다윗을 힘들게 했던 사람들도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 때문에 다윗가 낙심하지 않고 실족하지 않고 정말 그 고난의 때를 다 잘 참고 견뎌서 하나님의 회복의 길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빛의교회 성도 여러분들도 어려운 때 날 더 힘들게 하는 사람, 나를 더 외롭게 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지만 그들 때문에 낙심하지 마시고 그들 때문에 속상해하지 마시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고난을 잘 헤쳐나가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 말씀을 통해 배우게 되는 것, 여러분 고난의 때에 역경의 때에 우리가 분별력을 잃고 사리 분별하지 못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려운 일을 만나면요 더 신중해지고 한 번 더 기도하고 한 번 더 입술을 조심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실수하지 않고 더 분별력 있게 살아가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말씀을 통해 배우게 되는 건 고난의 때에는요 그 고난을 받아들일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하다. 오늘 다윗처럼 여러분 어려운 일을 만날 때, 시련을 당할 때, 오히려 그 인생의 밑바닥에 던져졌을 때에 그 밑바닥에서 그 고난을 받아들이고 그 고난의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이 일으켜 세우시는 것을 경험할 줄 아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함께 기도합시다.